안녕하세요, 세계 유치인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. 오늘은 개포동의 유명한 색소폰 학원이죠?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여기 클럽이죠? 색소폰 클럽의 대장이신 이만기 단장님을 인터뷰하겠습니다. 오늘 바쁘신데도 내가 쳐들어온 것은 사실 올백치로 쓰시고 머리가 좀 많이 좋아지셨죠?
예, 올백치로 하고 보다시피 머리가 숱이 이렇게 많이 났어요.
예.
예.
전에 제가 그 코로나 이전에 그 어디 구청인가 어디서 저 연주하신 걸 봤습니다. 유심히 보니까 아 이게 다른 건 다 괜찮아, 뒤에가 좀 빵빵 뚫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그 올백치로 쓰신 소감을 간단하게 좀 얘기해 주시면 어떨까요?
예. 올백 7호를 계속 이렇게 했더니 머리가 두꺼워지고 많이 채워졌어요.
네. 예.
그래서 요즘 뭐 어디 가서 머리 없다는 얘기는 안 듣습니다.
그 젊어지셔가지고 또 혹시 또 여자분들이 또 이렇게 좀 만나자고 그러지는 않습니까?
그러면 좋은 일이죠.
근데 사모님이 옆에 항상 옆에 계셔가지고 꼼짝 못하죠? <laughs> 제가 이렇게 가끔씩 우스운 소리를 합니다. 왜냐하면 너무 딱딱한 세상 좀 웃으면 살아야지 않겠습니까?
네. <laughs>
그 새해는 여기 양재동 그 색소폰 클럽이 아주 더 왕성한 활발과 부흥 있기를 저는 기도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바쁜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또 영상 촬영할 수 있도록 허가해 주시면 너무 감사합니다.
예.
아이 뭐 풍성하시니까 이제 머리 없던 소리 안 하셔서 어디 가나.
예, 예.
예, 감사합니다.
예.